가격이 높은 수입 맥주의 경우에는 조금 더 올라가고 맞나?
음.
예, 그렇죠. 그리고 예.
저기 죄송한데요. <laughs> 지금 전문가로 오신 거거든요.
아, 제가 지금 약간 술 먹어서 정신이 없는.
네. 네, 지금 죄송한데 전문가로 오신 건데 그 맞나 이러시면 예, 저희가 기대치가 있거든요.
예. 예.
네.
예, 죄송합니다.
술기로운 생활 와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자, 저희가 그 오늘은 음, 하려고 하는 얘기가 뭐죠?
술은 세금을 물리지 않습니까? 술의 일정 부분 이상을. 네, 그렇죠.
그렇다고 알고 있죠.
그리고 최근 뉴스에 주세가 변동이 있다라는.
어. 주세.
근데 뭔 얘기인지 모르겠어요. 네.
사실 우리가 뭐 법에 대해서 뭐 아나요?
네, 관심도 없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술값이 오르느냐 내리느냐 요거에는 사실 관심이 있지만, 그렇죠.
상당히 관심 있죠.
근데 거기에 뭐 안에 들어가는 자세한 정보는 잘 모르거든요.
네. 네 캔에 만 원이 사라지냐 그대로 유지되냐 굉장히 중요한 문제거든요.
아, 그거 중요하죠. 어, 그거는 거의 인생과 결부되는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근데 이런 얘기를 우리가 어디 가서 좀 아는 척 하려고 그래도 뭘 알아야.
그렇죠, 그렇죠.
자, 그래서 오늘, 어, 오늘은 그 주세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기 위해서 변호사님을 이 자리에 모셨는데요. 아, 진희원 변호사님 박수로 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간단히 자기소개해 주시죠.
예, 반갑습니다. 저는 진희원 변호사라고 합니다.
잠깐만요.
예.
그 지금 이게 어떤 이게 다큐가 아니에요.
네, 네. 네.
예, 조금 약간 좀 목소리 좀 톤을 좀 높여서 예, 예, 있잖아요.
<clears throat> 네. 아, 아. <laughs> 네.
예, 좀 예. 다시 한번 자, 야, 자기소개해 주시죠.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laughs> 진희원 변호사라고 합니다.
좋거든요, 이거. 예.
네. 예, 저는 지금 서초동에서 예, 법무법인 화평 소속으로 변호사 일을 하고 있고, 사실 전문 분야는 이혼입니다.
네.
이혼 전문
아,
아,
변호사이고, 예, 또 어떻게 인연이 돼서 이렇게 술 이야기를 하러 나오게 되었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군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오늘도 오늘도 이렇게 법원을 굉장히 많이 여기저기 다녀오셨다고.
네, 오늘도 그렇습니다.
오늘도 누군가를 이혼시키시고 오신 건가요?
<laughs>
아,
지금 여러분의 가정은 행복하십니까?
변호사님께 어떤 술을 원하시냐고 했더니만 사실은 발라스트 포인트를 얘기를 하셨는데, 발라스트 포인트.
무슨 포인트요? 아, 그런 술이 있군요.
자료화면 좀 넣어주시죠. 예.
그러니까 요 인근에 있는 이마트 요게 다 뒤져봤는데 없었습니다.
천호 이마트에는 우리가 필요한 건 항상 없죠.
그러니까요. 필요 없는 것만 가득 있다는 거.
필요 없는 거는 아,
아무튼 그래서 그거에 최대한 좀 비슷한 맛을 좀 이렇게 그래도 이렇게 어렵게 모셨는데 저희가 이번에 어, 특별히 인디카를 네.
아, 많이들 즐겨 하시는.
자, 인디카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라거보다는 에일을 평상시에 더 좋아하시나 봐요.
네, 좀 쓴맛 나고 향도 나고 해서 더 좋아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자, 어떠세요? 인디카는? 인생 맥주는 아니지만
네, 맛있어요. 향도 아주 풍부하게 올라오고.
아, 본인이 원하는 향에 가깝나요?
네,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혼술 가끔 하세요?
가끔 합니다.
가끔입니까? 자주입니까?
가, 가끔 자주 합니다. <laughs> 아, 요즘, 요즘은 예, 잘 안 해요.
<laughs> 알겠습니다. 더 이상 그거는 예. 네, 그 아마 아무리 그런다 하더라도 법정에는 절대로 만취 상태로 갈 일은 없다는 거.
아유, 절대, 예.
좋습니다.
숙취 상태로는 가실 수도 있어요.
일은 일이죠.
숙취 상태, 숙취 상태로 솔직히 가, 가보신 적 있습니까?
예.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laughs>
술과 법, 법과 술 일단 어떤 관련이 있나요?
음. 네, 제가 이제 그 질문을 듣고 네이버에 일단 한번 쳐봤어요.
아하.
술과 법. 예. 그리고 뭐가 나오는지 봤더니 아니 아니.
법전을 찾 지 않고 네이버를.
아, 그래?
네이버가
법조인도
아,
일
네이버를
역시. 아,
번입니다.
찾는구나.
그럼요.
네이버 일 번이에요.
네이버 훌륭합니다.
어.
쳐, 그러니까 제일 많이 나오는 게 그거예요. 술 안 취하는 법.
<laughs>
<laughs> 저도 깜짝 놀랐어요.
술과 법!
네.
아, 술과 법할 때.
네.
아.
뭐래요?
술 안 취하는 법.
아니 뭐, 뭐 밥을 먹고 먹는다, 뭐 초코우유를 마신다, 예, 뭐 예, 사실 그런 건 없죠.
물을 많이 먹는다, 과일 마신다 뭐 이런 거.
네, 적게 마시는 게 최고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술 만드는 법, 술 빚는 법.
음, 술 빚는 법.
음.
예. 이런 정도밖에 없어요. 쓸모 있는 정보가
음.
음흠.
없고, 그리고 이제, 이제 변호사들이 제일 이 술과 관련해서 사건에서 접하는 거는 이제 흔히 주취자 감경이라고 부르는
음음. 요즘에 민감
주취자 감경.
문제됐었다.
어 민감한
예.
네.
그러니까 정확한 명인, 명칭은 뭐 심신상실이나 심신미약
사안이죠. 예. 음 음.
심신미약이죠.
관련된 건데, 이제 술을 마셨을 때, 마시고 범죄를 저질렀을 때 감경을 하느냐
네.
음 음음.
마느냐 하는 문제인데 요즘 굉장히
음흠.
그렇죠.
엄격하죠.
요즘에
예.
일단 이 얘기부터 좀 해볼까요? 직접세, 간접세.
간접세.
네네.
아, 민감하네요.
그러니까 직접세라는 거는 뭐 이제 뭐 내가 이제 세금 내는 게 직접세죠.
<clears throat> 음 음.
근데 간접세는 이제 여기에 나도 모르는 사이 들어있는 거, 이런 게 간접세잖아요.
음. 음. 맞아요.
우리나라가 간접세가 얼마나 되죠? 주세가?
그게 제가 찾아보니까 술마다 다르더라고요.
음음.
네이버로 찾으셨습니까?
그래서 아닙니다. 제가 이거는 법 조문,
알겠습니다.
아.
주세법 조문을 제가 일 조부터 끝까지 다 봤습니다.
아. 어어 아.
아,
<laughs>
음 전문가를 모신 보람이 여기서 나오네요.
여러분 보셨죠? 예, 전문가가 아, 뿌듯하네요.
아. 음.
네.
네, 한잔 하죠.
예.
뿌듯하니까 한잔 해야죠. 네,
그래서 제일 낮은 술이 뭘까요? 세금이 가장 낮은 술이.
주세가
예.
막걸리.
어, 정답. 예, 탁주라고 부르는 술이 오 퍼센트고,
오,
음.
탁주가 오 퍼센트.
예, 가장 높은 술이 뭘까요?
위스키?
정,
위스키도 맞고 맥주도 같은데, 예, 증류주와 맥주가 칠십이 퍼센트.
음, 증류주.
아, 맥주도 증류주하고 같은 어, 이거 놀 나 저는
예.
이건 굉장히 놀랍네요.
처음 알았네요. 어.
그러니까 이,
음.
나는 막걸리 바로 위에 맥주 그다음에 소주 이럴 줄 알았는데.
아, 그러니까 이게 세금이 엄청 센 거구나. 어, 그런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네.
예.
예.
네.
음.
그래서 오히려 막걸리 다음에 제가 지금 잠깐 잊어버렸는데 과실주 그 영역이 또 있고 이제 그다음 맥주, 그다음 증류주가 높고 칠십이 퍼센트 굉장히 높더라고요.
음. 음.
과실주라 하면 예를 들면 뭐죠? 과실주가?
복분자주.
복분자.
아, 그런 거구나. 아까 그런 건.
네. 네, 그러면서 또 전통주, 명인들이
네.
음음음.
만들거나 이 지자체에서 만드는 전통주는 또 그걸 반을 깎아줘요.
아, 그게 전통주에 대한 장려제죠.
음음음음.
네, 그렇더라고요.
음.
<clears throat> 음.
얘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만큼이면은 세금이 거의 이만큼이라는 거 아니에요?
음.
나 되게 지금 무식하게 말하고 있나?
아니 아주 아주
나 되게 적절하지 않아?
근데 이제
바른 예, 비유입니다.
어.
조금 막 세금이니까 사실 되게 복잡하기는 해요. 요거 약간 단순화시켜서 설명한 거고 이제 또 여기에 교육세가 붙고 부가가치세 십 퍼센트가 또 붙고.
예예. 예. 예. 아.
아, 그럼 칠십 퍼센트의 교육세 별도입니까?
그렇죠.
오.
그래서 네, 이, 이거는 이제 막 표로 이렇게 된 거를 준비를 못했네.
아. 보여드릴게요.
네.
자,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 맥주 한 잔을 하시면 이 땅의 교육에 크게 이바지를 하고 계시다.
<laughs>
아. 내가 그, 와, 나 스스로 감동 먹었어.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맥주로 오세요.
내가 어, 내가 솔직히 말해서 이 셋 중에선 내가 우리나라 교육에 제일 이바지했다고 자, 단언할 수 있습니다.
잘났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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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났네요.
그러니까 이주용이 하나 먹고도 이천 원이고 나도 이천 원이란 말이죠.
맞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그냥 일반적으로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는 그래 똑같은 거 사니까 똑같은 값 내는 게 맞지라고 생각하지만 우리나라 이 수, 이 정부의 수입의 대부분을 이런 간접세로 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아, 그게 맞나요?
맞습니다. 예, 조세 저항이 적기 때문에
음, 음,
아하.
간접세로 걷는 거를 또 정부가 선호를 하고요. 직접세는 정말 내는 거니까 약간
음.
음, 음, 음,
뼈 아프잖아요. 근데 사는 거는 모르잖아요. 원래 그냥 이 가격인 것처럼.
음.
그런 부분에서 요즘에 좀 쟁점화되고 있는 게 종량세냐, 종가세냐, 뭐 이런 이야기 막 되게 아마 여러분 어디선가 그리고 술에
네.
아, 종,
대해서 관심 있는 막 좀 <laughs> 들어보셨을 거예요.
종량제 아니고요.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종량세. 종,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그냥 이름만 들어서는 똑같은 양에 부여하는 거고 똑같은 가격에 부여하는 이런 차이겠죠?
예, 사실은 몰라요. 그런 느낌인데 한번 여쭤보죠.
예, 예.
예.
종량세, 종가세 뭡니까?
그러니까 이해하시는 게 맞아요.
음흠.
그 세금, 그러니까 그 퍼센트를 부과를 할 때 기준을 뭘 할 거냐, 과세 표준이라고 하는데 이제 지금 우리나라는 종가세를 택하고 있습니다.
기준을, 예, 예.
그러니까 원가가 높은 술, 예를 들면은 그 좋은 원재료를 쓰는 수제 맥주라던가
음, 음,
음흠.
아니면은 그 포장을 예쁘게 하는 프리미엄 소주라고 요즘 부르는 그 가격까지 더한 금액의 세금을 부과하다
음, 음, 음,
아.
보니까 예, 수제 맥주가 단가가 원래도 원가도 올라가는데 세금이 거기에 붙으니까 더 올라가는.
음, 음,
그리고 이제 네 캔 만 원과 이제 연관해서 얘기를 하자면은
음.
굉장히 중요한 문제죠.
예, 우리 맥주는 그러니까 그 과세 표준이 가격이기 때문에
예.
음.
낮출 수 있는데 한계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수입
네.
음.
맥주는 수입가가 과세 표준이기 때문에
그쵸, 그쵸.
음흠.
그러니까 싸게 수입만 하면은 네 캔 만 원이 가능한 거예요.
아.
아, 지금이 그래 왔다는 거죠.
예,
음음.
예.
그래서 이제 사실은 이 모순이 드러나게 된 거죠.
음.
왜 국산은
음.
그쵸, 그쵸. 어.
못하냐.
음, 음, 음.
오히려 그 역차별을 받고 있었다고 생각한 거죠.
예, 그렇죠.
그게 그 우리나라 맥주 대기업들이 흔히 그 볼멘 소리를 했었던 얘기들인 거죠.
음음.
음.
맞아요. 예.
네 캔에 만원 유지됩니까?
어, 그거는 앞으로는 잘 모르겠습니다. 왜냐면 그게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까. 근데
네.
음.
어쨌거나 만약 그 지금, 지금까지의 논의로는 맥주와 막걸리만 종량세를 도입하겠다.
음.
음.
맥주와 막걸리만.
막걸리. 예, 근데 막걸리의 경우에는 종량세를 도입해도 크게 가격 차이가 없다라는 연구 결과가 나왔고요. 그리고 맥주의 경우에는 조금 가격이 하락한다.
음흠.
국산 맥주 하락한다.
오.
하락한다.
예.
국산 맥주가.
예.
아.
대신에 생맥주는 약간 올라간다.
왜죠?
생맥주가 아마 제조 원가가 그렇게 높지 않은가 보죠. 예.
아.
그리고 수입 맥주의 경우에도 이제 가격이 높은 수입 맥주의 경우에는 조금 더 올라가고 맞나? 예, 그렇죠. 그리고 예.
되게 죄송한데요. <laughs> 지금 전문가로 오신 거거든요.
아, 제가 지금 약간 술 먹어서 정신이 없는 예.
네. 네, 지금 죄송한데 전문가로 오신 건데 그 맞나 이러시면 예, 저희가 기대치가 있거든요.
예.
네.
예, 죄송합니다. 그리고 그 수입 맥주 중에서도 여섯 캔 만 원, 여덟 캔 만 원 하는
아 예예.
있어요.
경우가
아, 있어요.
예.
있어요. 이제 고 맥주들은 가격이 조금
네.
벨기에 맥주들.
더 올라간다고 합니다.
아.
예.
아, 그러면 이제 기존의 여덟 캔 만 원을 유지하기가 어려워졌다.
어렵죠. 예.
어려워졌다.
음.
그렇군요. 그러니까 지금 말씀 주신 걸로 봤을 때는 그 소위 한국의 그 기업형 맥주들의 가격은 다소 하락할 수 있다. 맞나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소위 호프집에서 먹는 생맥주의 가격은 다소 올라갈 수도 있다. 이거죠.
네, 네. 그 크래프트 비어도 이제 양, 종량이니까 량이나 그 도수에 부과를 하니까 뭐 그 원재료, 원재료 값을 좋은 걸 써서
음음.
음.
단가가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세금 부담이 그러니까 원래 높았던 세금이 줄어드는 효과가 나, 나오는 거겠죠.
아.
결국은 좋은 품질의 맛있는 맥주 좀 더 싸게 먹을 수 있다. 이런 건가요?
네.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그, 그게 보장이 될 수 있다.
어.
네. 그런데 외국에서 들어오는 맥주들의 같은 경우에는 조금 상황을 봐야 된다.
음.
음.
이런 거죠.
그쵸.
그러니까 그거는 사실 정말로 법을 어떻게 하느냐에 달린 문제인 것 같아요.
올라갈 수 있다. 어. 음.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국내 주류업계가 얼마나 로비를 해서
음, 음.
음.
그거를 해내느냐의 문제인 것 같기는 한데,
편의점 네 캔에 만원 없어지면
아, 굉장히 우리의 행복이 많이 없어지는 거죠.
데모가 일어나지 않을까 싶은데 예.
아, 그럼요. 저는 국민적 저항에 부딪히지 않을까.
저하고 같이 시청 앞에 가실래요?
아, 해야 됩니다.
어.
이건 해야 됩니다. 그거 지켜야 합니다.
예. 예. 그럼요.
예.
투쟁해야죠.
그럼요.
투쟁!
네 캔에 만 원을 뿐만 아니라 다섯 캔 만 원으로 가야 한다.
<laughs>
투쟁. 예.
예.
시청 앞에 둘이 갈 때 혹시 같이 가실 겁니까?
아, 그렇죠.
투쟁!
법률이 바뀝니다. 그러면 아마 술에 대한 이야기도 아마 뭔가 바뀔 것 같습니다. 저희는 그럼 그렇게 바뀌는 이야기를 또 저희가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다가 여러분께 알려드릴 사항이 있으면 또 신속하고 빠르게 그리고 쉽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 오늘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맛있는 맥주 생활 하십시오. 지금까지 술기로운 생활이었습니다.
그 뭐냐, 일본 도쿄 가면은 지브리 스튜디오가 있어요.
네, 네.
거기 놀러 가면 거기서 맥주를 파는데 바람계곡의 나우시카 맥주라고 해서 그 누구지? 미야자키 하야오가 농사지은 보리로 맥주를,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맥주를 만들어서
너무 전설의 고향 같은 느낌인데.
아닐 것 같은데.
<laughs>
병입을 해서, 아니 근데 제가 그거를 마시고 그 병을 갖고 왔기 때문에, 근데 지금 어딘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래가지고 그 얘기를 동생이 하길래 한번 찾아봤더니 이제 그거는 제가 공이 년도 대학교 일 학년 때 갔던 거여서 지금은 그 디자인 없는 것 같고 지금은 약간 다른 디자인으로 하여튼 팔기는 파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